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깽이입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르세라핌의 팬미팅을 다녀왔습니다. 이거는 나눔으로 받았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섯 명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거 뭐지? 만들어주신 분께 감사하지만 감사한데 이렇게 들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 맞아요 여러분. 뭐부터 보여줘야 되지? 되게 뭐가 많은데요 여러분. 아! 제일 중요한 제 응원봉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짠! 응원봉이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어요. 뭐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피어나 르세라핌 피어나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르세라핌 official light stick 르세라핌 되어 있습니다. 짠! 제가 그 이게 너무 스티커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뜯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밑으로 뜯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열심히 뜯었는데, 아! 열심히 흔들었는데 <clears throat> 안에는 여러분 이렇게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뭐라 해야 되죠? 부직포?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응원봉을 넣을 수 있는 가방이 같이 들어있어요. 짠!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예쁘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얍! <gasps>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응원봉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음, 이거 뭐지? 제가 영상을 찍기는 했는데 아직 안 올렸거든요. 이렇게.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아 맞아. 초록색, 그 다음에 빨간색, 보라색. 이거 보이시죠? 진짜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짠! 그 다음에 파란색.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하얀색. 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응원봉이 생각보다 작아요 여러분. 어? 대박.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그게 뭐지? 점열, 점열이 되는 게 이렇게 변해요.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순서대로 빨라져요. 이렇게. 짠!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여기다가 올려놓을게요, 여러분. 피어나 짠! 이렇게 올려놓고 시작을 할게요. 아, 맞아요, 여러분. 제가 그리고 이 이거랑 카드를 들고 가면 일 일차 스티커를 주거든요, 여러분. 짠! 이렇게 일 일차 스티커를 받았습니다. 이거 붙이신 분들 계시겠죠? 붙일까요, 여러분? 나 붙이고 싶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아, 근데 왠지 여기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붙일게요, 여러분. <laughs> 왠지 지금 붙이면 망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제가 그 이렇게 짠! 이게 아마 응원봉 살 때 찍어주는 거고, 이게 피어나 뭐더라? 저거 팔찌! 팔찌 때 했던 거예요. 도장을 이렇게 피어나랑 피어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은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그리고 들어갈 때 받은 거는 이렇게 이거 뭐지? 크림슨 하트를 받았거든요. 이거는 저의 덕매 거입니다. 하나는 제 거예요. 짠! 요렇게 종류가 멤버별로 있더라고요. 저는 몰랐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리고 아 그리고 이걸 먼저 볼까? 어차피 지금 콘서트 먼저 간 거부터 하고 있으니까 이거부터 볼게요, 여러분. 이거는 제 건 아니에요. 저는 카즈하를 뽑았는데 이거는 저희 덕매가 뽑은 걸 빌렸습니다. <laughs> 강제로. 헉! 짠! 대박! 은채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오늘 갔다 왔는데 진짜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은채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짠! 이렇게. 제 건 아니지만 자랑하고 있습니다. 짠! 그 다음에는 즈아. 제가 뽑은 건 여러분 즈아입니다. 제가 즈아잡이가 확실한 것 같아요. 즈아가 맨날 나와. <laughs> 즈아가 항상 찾아오는 효녀 같은 느낌으로. 헉! 윤진이 너무 예쁘다. 짠! 여러분 예쁘죠? 저는 오늘 그 보는데 윤진이가 너무 black cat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블랙 우먼? 그런 느낌인데 black catwoman? 어? 채원!
이것 봐요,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채원이도 진짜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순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나? 그 다음 마지막은 꾸라. <gasps> 대박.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쵸? 이렇게 이게 피어나 카드입니다. <gasps> 너무 부럽다. 좋겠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그 굿즈도 사실은 위버스에서 샀거든요, 여러분. 위버스에서 사기는 했는데 그거를 환불을 하고 다시 샀어요. 줄을 서가지고. 근데 현장 픽업이 너무 빨리 끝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좀 당황했어요. 미리 결제해서 다행이긴 했는데 이렇게 포카 세트를 이렇게 샀습니다. 아, 근데 포카부터 보여줄 게 아니었나? 아니요, 포카부터 봐요, 여러분. 그냥 이미 뜯었기 때문에 중구난방이긴 한데 이렇게 포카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게 버전 삼, 버전 이, 버전 일. 버전 일부터 볼게요, 여러분. 이거를 사고 바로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해서 바로 뜯어봤습니다, 여러분. 짠! 일 번 채원이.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채원. 어, 순서가 지금 그렇긴 한데 그 다음에 꾸라. 짠! 이것도 무슨 뭔가 뭔가 먼저 나가는 게 있긴 하더라고요, 여러분. 에이비씨 버전에서. <gasps> 짠! 윤진. 이렇게 허윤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즈아. 짠! 즈아가 그 다음에 은채. 음, 귀여워. 이렇게 A 버전이고요, 여러분. 저는 이거를 안 줄 줄 알았거든요, 여러분. 이 세트 버전을 사면 이거를 안 줄 줄 알았는데 이 세트 버전을 사도 이게 들어있나 봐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아! 그리고 B 이 버전, 버전 이, 버전 이를 빠르게 볼게요. 짠! 여러분은 어떤 게 좋으세요? 어? 잠깐. 아, 깜짝이야. 여드름 난 줄 알았네. <laughs> 진짜 당황했어요, 여러분. <laughs> 먼지였습니다. 짠! 아, 하얀색이구나. 이렇게 꾸라. 꾸라꼬 예쁘다. 그리고 윤진. 음!
이렇게 되어 있고, 헉, 대박! 즈아가 자동차를 들고 있네요. 르세라핌 자동차예요, 여러분. 짠! 되게 멋있다 이러고 봤는데 미니카잖아. 그리고 은채. 아, 뭐야, 여기 인형 있었네? 귀여워. 이렇게 버전 이. 어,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이렇게 돼버렸네? 또 이렇게 막 중구난방인데? 그 다음에 버전 삼을 보도록 할게요. 헉! 버전 삼이 훨씬 예쁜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짠! 헉! 여러분, 저는 버전 삼입니다. 아, 맞아. 이 포스터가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포스터는 안 샀어요, 여러분. 그리고 꾸라! 윤진이. 아, 이 포스터 버전이 예쁜 이유가 있었네. 아, 은채 진짜 예쁘다. 이거 완전 예쁜데요, 여러분? 짠! 까만색이었네? 아, 이거는 피어나 색깔이고 뒷면이, 이거는 이거 뭐였지? 하얀색이었죠, 그쵸? 하얀색이랑 까만색 딱 그 르세라핌의 그거네. 그리고 이걸 빨리 치울게요, 여러분. 이걸 치워야 가능할 것 같아요. 너무 정신이 없네. 포토카드를 마지막에 했어야 되는데, 그쵸? 정신이 없네. 얍. 그 다음에 이렇게 빨리 보고 <laughs> 이렇게 정신없이 펼쳐놨어. 이거 치울게요, 여러분. 아, 너무 부럽다. 이거 다 뽑은 사람. 근데 생각보다 많이들 럭키 카드를 받으셨더라고요. 너무 부러워요, 여러분. 짠, 이거는 넣어두고. 맞아요, 여러분. 제가 그리고 이 윤진이를 두 개를 뽑았잖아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채원이 이렇게 뽑았는데 오늘 또 샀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어피어드나 이거 피어나 이거 출력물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윤진이가 있고 채원이가 있는데 오늘 사서 제가 또 윤진이를 뽑았지 뭐예요, 여러분? 윤진이랑 그리고 이렇게 즈아를 뽑았습니다. 짠! 아! 즈아를 뽑았는데 여러분, 즈아 다행히 즈아를 뽑았고 이렇게 즈아를 만났어요. 짠! 즈아가 항상 잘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좋아. 아주 착한 효녀입니다. 잘 와서. 즈아. 그 다음에 제가 즈아, 아니 윤진이를 뽑았는데 윤진이로, 윤진이로 이렇게 은채를 바꿔왔습니다. 짠! 은채로 바꿔주신 분 너무 감사해요. 짠! 이렇게 귀여운 우리 키 큰 막내 은채. 아! 이거 근데 여러분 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쓰러져. 그리고, 그리고 못 바꿀 줄 알았던 제가 세 번째 윤진이가 다행히 길 가던 남자분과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꾸라를 받아왔어요. 짠! 꾸라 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크릴 다 모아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짠! 이렇게 다섯 멤버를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옆에다가 두고 짠! 진짜 정신없네, 내가 생각해도. 어? 눕혀놓을까 그냥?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다 모았어요. <laughs> 이렇게 정신이 없네요, 제가. 항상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정신이 없어. 이렇게 다섯 멤버를 다 모았고, 그 다음에 맞아요. 진짜 이것저것 산 게 많은데 이번에는 랜야드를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피어나 LESSERAFIM 랜야드입니다. 이거 다 확인하라고 해서 다 뜯어봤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그리고 뒤에는 피어나 르세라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되게 하시는 분들 보이더라고요. 저는 아까워서 못했어요. 어? 이거를 응? 잘라야 되나 봐요. 어떻게 잘라섰어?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그리고 포카! 짠! 이렇게 다섯 멤버가 있는 포카가 안에 들어있어요. 진짜 얇아요, 여러분. 그냥 포카보다 너무너무 얇아요. 그리고 이거는 열어보자. 짠! 맞아요, 여러분. 이거 뒤에 그림이 있어요, 여러분. 짠! 이렇게 앞에는, 앞에는 이렇게 르세라핌으로 되어 있는데 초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에는 이렇게 귀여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게 그 티셔츠랑 이거 뭐지? 여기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랑 똑같아요. 짠! 여튼 이렇게 요것도 랜야드도 샀고, 저 진짜 많이 샀어요, 여러분. 안 산 게 몇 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티셔츠랑 후드도 샀는데 현장 결제하려고 했더니 현장 이미 품절이어서 못 샀습니다. 그래서 품절이 안 된 모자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짠! 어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에 피어나 써져 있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뒤에는 아, 어, 뭐야? 아, 이런 똑딱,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약간 벨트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여러분. 어, 신기해. 근데 이거 이렇게 줄, 아! 아, 여기, 여기에서 빼고 넣나 봐요, 여러분. 이렇게 모자가 좀 작아 보이지만 아마 들어갈 거예요. <laughs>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제 머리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 짠! 아까 전에 열심히 맸는데 이것도 샀어요, 여러분. 사실은 살 생각이 없었는데 짐이 많아서 필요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건 진짜 변명 같다. <laughs> 진짜 변명 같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아! 맞아, 여러분. 뒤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르세라핌이랑 LESSERAFIM 로고랑 피어나의 이 한 줄 그어진 거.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도 이렇게 피어나가 되어 있어요. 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하나하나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냥 막 만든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여러분. 이것도 응원봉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보이시죠? 피어나랑, 피어나랑 LESSERAFIM 로고예요. 헉, 다시 봐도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가벼워요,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정말 처음에 가격, 가격 보고 헉 했는데, 헉 했는데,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짠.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중구난방인데 어, 너무너무 즐거웠고, 여러분. 신곡도 좋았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카즈하가 너무너무 예쁘고 은채가 너무너무 귀엽고 채원이 너무 귀여웠어요. 그랬습니다. 너무 정신이 없는데 빨리 끝낼게요, 여러분. <laughs> 진짜 제가 살기에 너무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쨌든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그럼 끝낼게요, 여러분. 안녕. 아니야, 이거 말고 이거. 짠, 여러분. 감상해주세요. 핀봉입니다. 짠, 안녕.